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은 세례와 성찬이 있는 성례주일입니다. 그래서 세례의 의미와 성찬의 의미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세례식을 갖고 또 우리가 성찬에 함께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세례가 무엇일까요? 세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아, 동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은 마차이 열린교회라고 이번에 우리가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태국에. 태국에 단기 선교를 갔지만 태국 사람을 위해서 간 것은 아니고 그 지역에 미얀마 난민들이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교회를 세웠는데 그 교회에서 베푸는 세례식의 한 부분인데 우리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자매는 그 여기 온 지 일 년 정도 이제 됐는데요. 근데 전쟁 중이라서 남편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지금 모르는 상태고요. 그래서 가족의 생사 여부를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여기 왔을 때는 실제로 이렇게 불도가 엄청 센 분이셨는데 복음을 듣게 되면서 많이 변화됐고요. 몸도 많이 아팠는데 많이 나았대요. 그래서 이번에 예수님 믿기로 결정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세례받기로 오늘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축복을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세례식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멘. 세례 이후에 하나님 이 자매가 주 안에서 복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ခမည်းတော်သားတော်သန့်ရှင်းသောဝိညာဉ်တော်ဘုရား၏နာမတော်မြတ်၌ဒီဗတ္တိဇံမင်္ဂလာနှစ်ခြင်းမင်္ဂလာကိုပေးပါ၏။
여러분, 세례의 의미가 뭘까요? 네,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세례는 죄를 씻는 예식입니다. 어, 세례를 베풀 때 방금 영상을 보신 대로 물속에 들어가서 물에 잠겼다가 물 위로 다시 나오는 그런 에, 물세례도 있고요. 우리 장로교에서는 물을 뿌리거나 아니면 물을 어, 조금 네, 머리에 붓는 그런 식의 세례를 어, 가집니다. 이 세례를 물세례라고 하죠. 근데 이 물세례를 베푸는 이유가 뭘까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물로 씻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여기 보니까 죄를 씻는 그런 의미로 물을 뿌리고 또 물로 씻고 하는 그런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물세라는, 물세례는 죄 씻음, 내적인 정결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맑은 물로 씻는다는 것은 우리의 더러워진 육체를 씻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더러워진 내면과 죄악들을 씻어내는 것을 물세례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정결의 의미죠. 그래서 물세례는 죄를 씻는다는 의미로서의 외적인 표징으로 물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여기서 보니까 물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물은 이 복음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베푸는 물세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물을 뿌려서 베푸는 것이 여러분 죄 씻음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베풀 때 실제로 우리가 물을 뿌리잖아요. 물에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그 물이 우리의 죄를 씻는 것은 아닙니다. 아, 이 물이 우리의 죄를 씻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물을 통해서 여러분 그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외적인 표징으로 정결하게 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의미에서 물로 씻는 것입니다. 누가 여러분 우리의 죄악들을 물로 씻을 수가 있겠습니까? 도대체 물이 무엇이기에 우리의 더러워진 우리의 내면의 죄와 악함을 씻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물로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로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몸을 닦아내고 씻을 수는 있겠지만은 물로 우리의 죄를 씻는 것은 아니죠. 그러면 왜 물을 뿌려 세례를 베푸는가? 물세례란 세례를 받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여졌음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단지 물세례는 우리가 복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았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세례를 베풀 때 죄 씻음이 이루어졌음을 다시 한번 드러내고 확인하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죄 씻음과 관련해서 세례를 베풀잖아요. 그래서 죄 씻음과 관련하여서 세례를 받는 분들은 먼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선행되어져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자들이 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를 베풀기 전에 반드시 자신의 죄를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 선행되어져야 여러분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모든 생애가 하나님을 불신하고 대적했던 생활이었음을 인정하고 그것을 원통히 여기고 하나님을 떠난 지난날의 삶을 먼저 회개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회개함이 없이 세례를 받는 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세례라고 할 수가 없죠. 오늘날 성도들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회개입니다. 인간의 모든 비참과 멸망과 죽음은 죄로 말미암아 온 것인데 이 죄의 문제를 우리가 가볍게 여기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미워해야 되고 죄를 원통히, 내가 죄를 지었으면 원통히 여겨야 하고, 그래서 이 세례는 이제는 죄된 생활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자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물 세례는 죄 씻음을 의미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세례가 무엇입니까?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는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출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을 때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종교개혁자 칼빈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세례는 새 생명으로 인간을 재생시키는 성령의 은혜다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을 죄, 재생시킨다는 거예요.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무엇입니까? 세례라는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네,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일어나는 것을 세례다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여러분 가능합니까? 알아, 세례를 받는 것이 어떻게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을 의미하느냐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세례는 누구에게 베풉니까? 믿음을 가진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심을 믿는 자들에게, 그 대속의 죽음을 믿는 자들에게 세례를 베풀죠. 그래서 이 세례는 뭘 의미하느냐니까 믿는 자에게 베푸는 것인데, 이 믿음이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접붙임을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는 접붙임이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원래 나는 돌 감람나무였는데, 나는 정말 쓸모도 없는 그런, 짜게도 쓸모없는 그런 자들인데, 나는 그래서 땔감으로 돌 감람나무에서 열매를 맺어봤자 그 먹을 수 없는 열매거든요. 그래서 지켜서 아궁이에 던져져야 될 그런 존재였는데, 참 감람나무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는 거예요. 농사를 조금만 아시는 분이 아시죠? 이 접붙임이 무슨 의미인지. 그러면 이 참 감람나무에 우리가 접붙임을 받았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례를 받음으로, 그래서 이제는 내가 돌 감람나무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어떤 열매를 맺는 거예요? 참 감람나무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는 것은 그분과 이렇게 접붙임을 받아서 하나가 되고 연합이 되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내, 나, 내가 참 감람나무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와 함께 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나의 죽음이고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이 나의 부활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을 하잖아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세례가 무엇입니까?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이 되어졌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접붙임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전에 나는 죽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십자가에서 나의 죄 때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죽는 것이고, 그래서 이전에 옛 아무개는 이전에 나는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일으킴을 받는 것이죠. 그 죽음에서부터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좀 이런 말을 하죠. 중생이다. 다시 산다는 의미예요. 중생.
거듭났다, 거듭남. 영어로는 born again이라고 그러잖아요. 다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세례의 의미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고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믿으십니까? 확신하십니까? 이제부터 이것을 믿는 사람은 새 사람이에요. 새롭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나는 죽었으니 새롭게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예수 믿기 전의 인생과 예수 믿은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 귀한 간증을 하셨는데 예수 믿기 전과 이후가 얼마나 다릅니까? 벌써 달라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수많은 변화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수많은 열매들이 맺히는 것입니다. 이전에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사는 것이 바로 세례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세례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인치는 것입니다. 인친다는 표현을 많이 들어보셨죠. 인을 친다는 것은 도장을 찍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장을 찍는 의미가 있죠. 왜 도장을 찍습니까? 확인하기 위해서 도장을 찍고 보증하기 위해서 도장을 찍고. 그런데 고대에서는 자기 소유로 확정할 때에 도장을 찍지 않습니까? 짐승에게 도장을 찍습니다. 소와 말에다가 화인을 찍잖아요. 그 화인을 왜 찍습니까? 저 소와 저 말은 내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도장을 콱 찍어 놓으면 구별이 되는 거예요. 내 것이라고. 집의 대문이나 머릿돌에다가 자기 가문의 문장을 새겨 넣습니다. 왜 문장을 새겨 넣습니까? 이 집은 내 집에 우리 가문이, 가문의 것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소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할례를 행했습니다. 할례는 몸에다가 하는 거죠. 유대인들이 할례를 난 지 칠 일 만에 할례를 베풉니다. 남성의 생식기에 표피를 잘라내는 것이 할례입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를 다 하죠. 여러분 이것은 짐승에게 화인을 찍는 것과 매우 유사한 것입니다. 짐승에게 화인을 찍어서 소유를 확인하는 것과 매우 똑같은 의미인 것이죠. 할례를 받은 자는 이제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속이 되고 자녀가 되고 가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례도 형식은 다르나 내용은 같습니다. 세례는 몸에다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다가 하는 것이죠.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다가 인을 치시는 거예요. 도장을 찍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의 성령으로 도장을 찍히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권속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는 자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세례를 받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인을 쳐셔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확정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를 확정시키는 거예요. 교회 역시 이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열린 하늘문이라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됨을 확인시키고, 그래서 교회의 멤버십을 주는 것입니다. 세례교인으로. 이렇게 하여 하나님의 소유가 된 자는 하나님의 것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다. 그래서 하나님 끝까지 그 사람을 놓치지 않으시고 돌보시고 하나님의 것이니 인도하시고 빼앗기지 아니하시고 보호하시고, 믿으십니까? 끝까지 책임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 세례는 그러므로 당연하게 세례를 받는 분들은 감사가 따라와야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음으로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습니다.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돌봄과 인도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은 자연스럽게 이러한 은혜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례를 받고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질수록 감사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고 알면서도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우리를 찾아주시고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알게 주를 알게 하신 것을, 이 사실을 알게 하신 것을 깨달을 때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분 감사할 줄을 알 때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 자라고 있다는 증거가 감사하는 자들, 감사가 있다면 신앙이 자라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도 자라면 부모에게 감사할 줄 압니다. 부모를 생각할 줄 압니다. 부모의 은혜를 생각할 줄 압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믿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알면 알수록, 그 사랑의 깊이를 알면 알수록 하나님 앞에 어찌 감사할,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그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을 높이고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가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될 수많은 내용 가운데 가장 감사 중에 감사는 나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죽음에서 건져 주신 것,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돌봄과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는 것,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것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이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가 추수감사주일이죠. 한 해 동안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래서 전심으로 모든 것에 대해서 내가 비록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지금 실패 가운데 있고 내가 모든 것을 내 원대로 되지 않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질병 가운데서도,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세례를 통해서 죄 용서함, 죄 사함의 확신을 가지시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다는 확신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확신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돌봄과 인도와 함께하심의 확신을 가지시고 늘 감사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우리 성찬에 대해서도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찬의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성찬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세례와 더불어 반드시 행해라고 말씀하시는 여러분 예전이 바로 성찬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여기 뭐라고 말합니까? 주께 받은 것이니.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다. 주님으로부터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거룩한 예전이라는 것입니다. 사도들도 주께 받아서 성찬을 베풀고 그것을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주님께서 제정하신 이 성찬에 참여하고 이 성찬을 거룩히 여기고 이 성찬을 계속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위로 진행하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행해져야 되는 것이 바로 또한 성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찬은 뭘 의미할까요? 왜 성찬을 그런데 계속 하라고 교회에다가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성찬은, 성만찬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예수님께서 제자들, 제자들에게 만찬을 나누는 마지막 만찬이죠. 나누는 자리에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그것을 떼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잔을 가지시고 축사하시고 난 다음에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보세요. 내 몸이다, 내 살이다, 내 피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떡과 잔을 가지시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죽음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한 속죄 제물을 뜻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를 아시잖아요. 양을 잡아서, 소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그것을 제사합니다. 번제로 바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는데 누구를 대신 죽이는 거예요? 짐승을 대신 죽이는 거예요. 짐승을 죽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니 우리가 죽어야 되는 것을 대신 짐승에게 죽도록 했지만 그것은 불완전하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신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의 은혜가 놀라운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드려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대신 제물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그랬잖아요. 새 언약, 약속이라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약속입니까? 언약, 약속인데 어떤 약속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약속입니까? 독생자를 주셨다는 거예요. 독생자를 내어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도록 주셨겠죠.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어디에 내어 주셨습니까? 죽음의 자리에 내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주신 거예요. 죽음의 자리, 죽음의, 죽음을 통해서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하시고 멸망치 않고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약속이죠, 약속. 그래서 그 약속에 기반되어졌어요. 하나님의 약속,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시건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죽음으로 우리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었음을 믿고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 성찬은요, 뭘 의미합니까? 그리스도와 신비로운 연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비로운 연합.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성찬은 단순히 뭐 기념에 그치지 않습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념하는 것으로 여러분 우리가 단순히 그것으로 생각하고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우리가 성찬을 통하여서 떡과 잔을 먹음으로 주님과 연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내 안에 들어와 나와 하나가 되고 연합하게 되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보고 압니까? 음식은 어떻게 아는 것입니까? 먹고 아는 것입니다. 음식은 먹는 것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그 음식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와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들어와 나와 하나가 되어서 그 힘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 에너지로, 영양분으로. 그렇죠? 그와 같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 거하고 나와 하나가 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과 연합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진다는 거예요. 성찬은 그런 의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가 되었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충만하게 내가 그 믿음으로 그 성찬에 참여할 때 충만하게 되고 연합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이 떠나가고 내 속에 그 많던 수많은 염려와 걱정들이 떠나가고 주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나는 것, 여기에 성찬의 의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를 먹는 그 사람이 누굽니까? 성찬에 참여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단순한 기념이 아니에요. 우리가 성찬의 믿음으로 참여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래서 주님을 먹고 마심으로 신비로운 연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십이 년 동안 그 피가 계속 솟는 그런 질병 아닙니까? 여성으로서 수치스러운데 그 여인이 어느 날 결단을 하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이 여인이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댑니다. 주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었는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 여인에게 흘러들어가서 그 믿음 가운데 그 능력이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이 여인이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잡기만 해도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는데 어찌 우리 안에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와의 신비한 연합이 일어날 때 우리의 모든 연약함이 떠나가고 우리의 질병도 떠나가고 우리의 부족함도 떠나가고 우리의 연약함도 떠나가고 우리의 염려와 걱정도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이 성찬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이 가서 세 번째는 제가 좀 패스를 하고요. 마지막 네 번째 내용을 보겠습니다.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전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찬은 이십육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우리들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그것을 누릴 뿐만 아니라 그의 죽으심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이 대속의 은혜를, 우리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이 은혜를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사랑하는 후손들에게 전해야 되고 들려줘야 되고 이웃에게 전해야 되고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만민에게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예식들은, 예전은 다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냥 의미 없이 행하는 것이 아니에요. 특히 성만찬은 아주 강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행위 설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주의 죽으심과 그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성만찬을 행하는 자체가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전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다시 깨우쳐 주는 것이 성찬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우리의 가까운 데서부터 멀리 있는 데까지, 먼 곳까지, 땅끝까지 전하는 우리 열린하늘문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와 허물을 가진 사람임을 다시 알고, 성찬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주님의 몸과 피를 먹음으로 우리가 주님과 신비로운 연합이 이루어짐을 깨닫고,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 우리의 신앙이 다시 회복되고 주님과 하나 되고 주님으로 충만하여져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이겨내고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지고 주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성찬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